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 김준희입니다. 자, 충격적인 속보 전해드립니다. 자, 이번 이태원 압사 사고에 가장 큰 책임이 있는 것으로 알려진 용산경찰서에서 그 정보를 담당하는 주무계장이 숨진 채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이태원 참사 입건된 인물인데요. 정보계장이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다. 자, 이 소식을 전합니다. 정말 충격적입니다. 왜 이런 일이 자꾸 터지죠? 지금 각 언론에서 속보 형식으로 지금 속속들이 지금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이 완전히 지금 알려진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속보지만 짧은 뉴스지만 일단 전합니다. 이태원 헬로윈 참사와 관련한 정보 보고서를 삭제한 의혹을 받고 있는 인물인데요. 때문에 이 특수본에서 입건을 한 상태죠. 서울 용산경찰서 정보과 전 정보계장이 11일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서울경찰청은 오늘 오후 12시 45분쯤에 정모계장이 자택에서 사망한 채 가족에 의해 발견됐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이제 숨진 정보계장은 용산경찰서 정보과 한 정보관이 헬로윈 참사 며칠 전 작성한 인파 관련 보고서를 참사 후에 용산경찰서 정보과장과 함께 삭제 지시한 등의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정 전 정보계장을 수사 중이던 경찰청 특수수사본부는 해당 의혹을 받고 있는 인물을 피의자 입건했지만 아직 소환 조사하지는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소환되기 전에 이미 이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지금 이렇게 이제 보이긴 하는데요. 자, 이를 놓고 우리 네티즌들은요, 이상하다. 왜 또 이런 일이 터졌지? 이게 벌써 몇 번째냐라면서요. 혹시 이게 저들의 그 자주 구사하는 그 어떤 파리, 시체파리, 뭐 그게 아닌가라고 의심하고 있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뭐 말하자면 위장자살조 가동 중? 뭐 이런 의문인데요. 물론 정황상 보면 자택이기 때문에 다소간 어떤 이해가 가는 측면도 있습니다. 자신의 어떤 그 범죄 혹은 여러 가지 어떤 엄중한 결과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다가 저런 식의 어떤 결단을 했다고도 볼 수 있지만요. 시기가 시기이니만큼 또 이런 일이 꼭 지금 좌파들이 매우 불리한 상황에서는 꼭 이런 어떤 이상한 일이 터집니다. 좌파가 불리한 사건이 있으면 그것도 결정적인 사건에서는 꼭 자살자가 나옵니다. 이거는 정말 공식처럼 되어 있는데요.
아무튼요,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자, 이걸 제가 속보로 전해드렸고요. 용산경찰서에서 이 정보를 다루는 자리라면 일단 정보과 형사들이 그런 정보를 다 취합해 옵니다. 오면은 그 정보를 뭐 정보계장, 정보과장, 그 경찰서장으로 넘어가는 그 과정이 있는데요. 정보계장이면은 뭐 완전 중간 간부죠. 본인이 모든 것을 주도했다고 보기 힘든 위치에 있습니다. 정보과장쯤 되면 그래도 나름대로 이제 중간 간부 치고도 조금 높은 지위지만 계장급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도 정말 수상합니다. 지금 항간에 떠도는 이야기 중에 한 개가요. 용산경찰서 서장역을 역임한 그 이임재, 문제의 그 인물 이임재를 신변 보호해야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와 함께 거기 정보과장 역시도 신변 보호를 해야 된다. 스스로 어떤 결정을 하기 전에 이런 어떤 사태가 일어나기 전에 신변 보호를 좀 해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외부로부터의 신변 보호도 필요하지만 스스로 어떤 증거를 없애기 위해서 어떤 스트레스를 이기지 못해 가지고요. 참사의 원인 규명을 하기도 전에 저런 식으로 생을 마감해버리면 이것은 뭐 전혀 바람직한 일이 아닙니다. 때문에 이 특수본에서는 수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피의자들 그리고 중요한 증인들에 대한 신변 보호를 신경을 아주 집중적으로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다른 특수한 어떤 조치를 해서라도 중요한 피의자들은 보호를 하면서 수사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요. 자, 아무튼 이런 일이 터지고 보니까 경찰 커넥션이 어떻다. 그리고 그날 이태원에서 벌어진 일이 도저히 납득이 안 가는 일이다. 여러 가지로 사고 지점과 멀리 떨어진 곳에서 무려 150m 떨어진 곳에서 뭐 인공호흡을 하는 그런 현장이 있었고요. 왜 그리 멀리 가서 인공호흡을 했느냐 이런 의문도 있습니다. 또 혹여 또 이런 또 의문도 있죠. 지금 시신으로 생각되는 운구 과정에서 완전히 이제 사망한 것으로 보이던 시신이 꿈틀거린다 이런 어떤 동영상도 지금 떠돌고 있다 그러고요. 정말 이것은 이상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 숨진 정보계장의 이 사건을 계기로 좀 더 면밀하게 사고의 원인 추적, 원인 조사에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도 언급을 했죠. 검경 합동 수사가 필요하다. 이 시점에서는요, 경찰 자체만의 조사로는 불감당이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제가 속보 형식으로 이태원 참사 사건으로 인해서 현재 입건 상태에 있는 전 용산경찰서 정보계장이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속보 형식으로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